110m 허들 예선전이고요. 이번 경기 주목해야 될 선수. 오! 속도 붙었어! 속도 붙었어! 야! 천유의 고품격 게임 방송 천유의 미리보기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번에 세가에서 나온 도쿄올림픽 체험판이고요. 일단 한국 캐릭터 edit 남캐죠. 체험판은 허들하고 개인 혼영 테니스까지 할 수 있네요. 일단 허들! 제가 또 어렸을 때 허들 꿈나무였거든요.
구라치다 걸리면 피 보는 거 안 배웠냐?
아, 재밌겠다. 오케이, 4위 이상으로 예선 통과. 자, 우리 선수들 경기에 나와 있습니다. 여성과 남성 혼합 경기, 허들 경기입니다. 100m고요. 주목해야 될 선수 이 친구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주목해야 될 선수 한국의 한디카 루키 선수군요. 자, 준비하시고. 아, 재밌겠다 이거. 점프! 아이고! 점프! 아이고 뭐야? 점프 안 해 임마! <laughs> 뭐 하는 거야? 처음인가 본데 이 경기가? <laughs> 야, 주목해야 될 선수 꼴등했어 이씨. 야, 손을 왜 흔드니? <laughs> 이 와중에 손을 왜 흔드니? 아, 세상 천진난만하네. 다행이다, 긍정적인 마음. <laughs> 리플레이 봅시다. 심각하게 뛰어가다가 첫 번째 걸리고요. 두 번째 걸리고요. 뛰어넘는 거란 없죠. 야, 세상 잘 뛰네. 아, 마지막 거 뛰었어요. 다음 개인 혼영 200m죠. 아, 이거 되게 진짜 경기장에 있는 사운드예요. 또다시 주목해야 될 선수 한국의 루키 핸디카. 준비하시고 뛰세요. 연타 연타 연타. Butterfly. 오호. 아, 좋아 좋아. 페이스 좋아. 페이스 좋아. 페이스 지켜야 돼요. 너무 빠르게 가면 안 됩니다. 턴. 그렇지. 가속. 좋았어. 페이스 지켜가면서 좋아. 수영 잘하죠. 허들과는 달라요. 야, 지금 현재 1등? 현재 1등입니까? 턴. 연타 연타. 뭐야 뭐야. 야, 자는 거 아니야? 물속에 자네. 턴 한번 잘못했다가 물속에 자버리네. 아, 이번에 제대로 해. 이번에 잘 만들었어. 야, 수영 재밌다. 수영이 짱이네. 하나 둘. 하나 둘. 스태미나 없어. 스태미나 잠들었다. 아, 페이스를 못 지켰어. 조심 조심. 아니야! 야! 야! 일어나! 일어나! 아, 마지막에 잠들어 버렸어. 마지막에 잠들었어.
야, 좋아할 때가 아니야, 임마. 1등을 다 잡아놓고는. 좋단다. 긍정적이네. 역시나 우리 한디카. 와, 짱이다, 이거. 아, 이거 일본이랑 관계 때문에 사라고 할 수도 없고. 재밌긴 재밌는데. 자, 마지막 게임이죠. 테니스 갑니다. 제 주종목이죠, 테니스. 이거 뭐 무조건 금메달이죠. 야, 게임이 많으니까 좋네. 올림픽은 역시. 하나를 돈 주고 사는 게임으로 도대체 몇 개의 게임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가나의 마고로 선수. 딱 봐도 테니스 잘 치게 생겼죠? 하지만 우리 한국의 핸디카 서브. 서브! 서브! 가운데로, 가운데로. 테니스의 기본은 무조건 가운데로. 치고 가운데로. 그렇지. 가운데로. 가운데로, 가운데로. 가운데로. 핸디카 빨리빨리 가운데로 와야지. 테니스의 기본은 가운데로. 가운데로. 벌려줘야죠. 그렇죠. 벌려줘야 돼요. 오케이. 나이스. 쟤 좀 전에 물에서 자던 앤데. <laughs> 물에서 좀 약해요. 핸디카 물에서 좀 약하고 코트에서 강합니다. 가운데서 벌려줘야죠. 그렇죠. 상대방 이리저리 벌려줘야 돼요. 가운데로 다시 벌려줘야죠. 그렇지. 벌려, 벌려, 벌려. 오케이. 나이스. 기가 막힌데? 조심해야 돼요. 저 친구 몸에서 빛이 나기 시작했어요. 이럴 때 조심해줘야죠. 가운데, 가운데. 무조건 테니스는 가운데로 이동. 그렇지. 나이스. 첫 번째 게임 땄죠? 자, 다시 돌아왔습니다. 트랙으로. 110m 허들 예선전이고요. 이번 경기 주목해야 될 선수 역시나 뭐 한디카죠. 오, 야, 늦었어, 늦었어. 오, 속도 붙었어. 속도 붙었어. 야, 야, 쳐도 돼, 쳐도 돼, 이길 수 있어. 속도 붙었어. 4등. 치기로 4등 갔어. 치기로 4등. 아, 가디터보다 이게 훨씬 재밌네. 도쿄올림픽 체험판이. 미야, 그럼 그렇지. 아, 그래 살짝 실망했어요. 연습한 만큼 안 나왔거든. 조금 실망했네. 아, no. 야, 아까랑 좀 다르네. 아까는 그렇게 좋아하더니만.